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안녕하세요. 유월 십일 토요일입니다. 죄의 법이 아닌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묵상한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여전히 남아있는 죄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죄와의 씨름은 우리가 근본적으로 변화했다는 증거이지만 그럼에도 반복되는 씨름에 우리는 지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지 못한 자신을 보며 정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 바울은 팔 장을 시작하며 놀라운 진리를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여기서 그러므로는 앞에서 바울이 언급한 모든 내용의 결론으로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구원받았음에도 여전히 여러 가지 질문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죄 문제와 씨름하고 있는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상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진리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칠 장에서 강조했듯이 이 진리가 우리 것이 되는데 우리의 노력이 일도 필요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도 우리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 주신 성령님 때문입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 때문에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된 것입니다. 여기서 해방되었다는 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은 번번이 이집트를 그리워하고 심지어 이집트로 돌아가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해방된 자였기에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에게 가져온 해방도 여전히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지 못하고 죄와 씨름하고 있는 우리에게 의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 놀라운 선언에 지금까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죄책감에서 벗어나 자유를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 사실을 선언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 안에 있는 죄책감을 덜어내고 구원의 확신을 더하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강조함으로써 우리에게 죄를 극복하는 삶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한 성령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령을 의지할 때 죄를 거슬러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오 절에서 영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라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생각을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은 성령께서 집중해서 하고 계시는 일로 우리의 생각을 가득 채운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보다 우선해서 성령께서 집중해서 하고 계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 일은 첫째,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일입니다. 바울은 구 절부터 십일 절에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네 번이나 반복해서 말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일이 성령의 주되고 핵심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이 사실에 집중해서 우리의 생각을 가득 채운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죄 유혹이 있을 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습니다. 죄에게 지는 것이 아니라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두 번째 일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십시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따라서 우리가 성령의 일에 집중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난 신분 변화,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반복해서 생각하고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를 지으려다가도 지각된 우리의 정체성 때문에 멈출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십칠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명의 성령의 역사로 죄에서 해방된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을 깊이 생각하고 그 일에 집중함으로써 죄와 싸워서 이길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복되는 패배에 체념하지 마시고 그런 우리도 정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성령을 의지하여 죄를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선한 열매를 맺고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도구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끊임없이 알려주시는 성령님께 집중해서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